깨끼야 좋았다.
지렸나요? <laughs> 핑맨콘 핑맨콘.
밧줄로 묶을 수 있다고?
아니.
벗기면 내가 입힐게. 걱정하지 마.
에헤 에헤 에헤.
에헤. 그 렌가씨 다이어트 좀 하시면 안 돼요?
얘들아,
존나 처먹네.
이겨야 돼.
진심이네 지금.
이길 거야. 이 게임 이겨야 된다고 미친 새끼야. 암살자인데 왜 가까이 가서 붙냐고. 씨발놈아.
<laughs>
저도 롤 들어갈게요.
아니야, 나도 롤 들어가는
그러면.
재밌겠다. 롤 해야겠다.
중, 들어가는 중. 그러면 서로 티어 좀 적자.
그치.
아니 근데 15렙은
<laughs> 15지죠?
아, 오늘
아니 그냥 15렙만 적었으면 아 언레이구나 하고 마는데 15렙 제드의 정점이라 적는 거야. 약간 좀 추하기는 해.
나 제드 그 자체.
아 진짜 존나 심함.
암살계 헌터 SSS급 성진우급 제드임.
기대가 된다.
그냥 리액션을 하지 말라니까? 어?
오케이 오케이.
그래, 그러면
랜덤 픽인가 이거 칼바람이라서?
아니 아니.
아니? 쟤 저거밖에 못 한다니까?
야, 우리 채팅 전략 짜자.
오오오오 핑맨콘 제갈량 제갈량.
친.
에헤 에헤 에헤.
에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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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헤.
오, 오, 여기 빡빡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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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빡빡이.
맞았죠? 아프죠? 너불아? 너불쿤? 너불쿤 너불쿤?
얌.
나이스.
너불쿤? 핑맨쿤이 그러면 서운해요.
얌.
너불쿤.
자, 들어가자.
하이 하이 하이.
그래, 핸디캡이긴 해.
들어가자, 들어가자.
나이스.
죽여, 죽여놔, 죽여놔.
이뻐 잘해.
죽여.
아야.
와, 아구이뽀님 왜 이렇게
에 뭐야? 아.
응, 개 못해.
잘해요?
벌레 컷.
아야.
너불아 식사하자. 맛있는 냠냠 짭짭이.
맛있어요.
저기 럼블을 궁 배웠다.
럼블?
럼브르.
럼블을?
깨끼르 확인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깨끼르.
내 거지롱.
<laughs>
내 거지롱.
까비.
내 거지?
내 거지, 니 거지롱.
내 거지?
그 렌가씨 다이어트 좀 하시면 안 돼요?
얘들아.
존나 처먹네.
내 거지롱.
이거 밥 줄 수 있는데.
냠.
밧줄로 묶을 수 있다고?
아니, <laughs> 이거 밥 줄 수 있어요. 4번 누르면 얘한테.
아, 근데 얘 밥을 왜 줘?
자. 밥 주면 터치할 수 있어요.
그럼
터치면 어떻게 돼? 먹을 수 있어?
아, 이거.
애기 포로도 많이 태어나.
아, 세포 분열을 하는구나.
개기월식 뛰었다. 이제 진짜 뛰었다. 개기월식 조심해. 나 달 그 자체.
신규분이.
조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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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져.
저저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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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저요. 오케이, 잠깐만. 너무 센데, 너무 센데, 잠깐만.
아니야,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.
네.
이게 나야. 지렸나요?
아깝다. Oh my.
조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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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져.
아니, 방금 뭐지, 공?
나이스. 이게 나야. 지렸나요?
아니, 미안하다.
이제 보여줄 때가 됐구만. 가자. 누나 누나 누나. 얘만. 어차피 다른 애는 걔 버러지라서 안 잡아도 돼.
너 나한테 핑 찍었지?
난 거 같죠?
아니죠, 너 자신이죠?
그쵸?
거울칠이죠? 블랙미러죠? 거울 보고 얘기하는 거죠?
사실
보인 다음에 도망가죠?
우와, 우와, 대박, 와, 대박.
큰일
아, 저 눌렀는데 수식에 까비.
오케이 오케이. 할 거 다 했어, 할 거 다 했어.
아야.
할 수 있어. 깨끼야, 깨끼야 가자, 깨끼 가자, 깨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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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나이스.
아,
이거요, 끄이끄이씨.
깨끼야 깨끼야 깨끼야, 마이크 가까이 대고 지렸나 한번 해줘.
지렸나요?
<laughs>
진짜.
이거 저거 7살짜리 꼬마애가 침대 오줌 싸고 지금 쏜 거 아닌가요, 그거?
아, 진짜, 진짜. 그런 것 같은데.
뭐래?
깨끼야, 방금은 기저귀 갈아줘야 될 사운드였어.
니는 어렸을 때 안 지려봤니?
나 초등학교 2학년까지 지렸거든?
하기스 간다.
까비.
기다려라.
우리 까비.
아 씨.
이야, 나이스!
맛있죠? 억제기 나갔죠? 너네 멘탈도 나갔죠? 아프죠?
아프다.
존나 아프죠? 불타고 있죠?
맞죠? 와, 잠깐만, 이건 안 되는데? 이거 솔직히 렌가가 우리랑 자꾸 같이 놀았으면 주인공병 끄고 지가 히나타 소유 마냥 공중에 떠오르지 않았으면 키 작은 건 이해하겠는데, 어?
배구는 하늘을 보는 스포츠야.
그 자꾸 하늘을 쳐보니까 천국으로 가는 거 아니야 이 새끼야 다. 아, 또 지랄 또 지랄 렌가 또 지랄.
빠빠빠빠빠. 빠빠.
어, 이거 맞디 이거 맞디 이거 맞디 이거 맞디 이거 맞디 이거 맞디 이거 맞디.
아, 이런, 나 궁이 없었어.
끝났죠? 끝났죠?
끝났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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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났죠.
끝났죠? 끝났죠? 끝났죠?
아, 내 목숨이 끝났죠.
그렇게 착각하고 있죠?
졌죠?
착각하고 있죠?
하지만 나에게 세릴다이 원한 갚아주마 나의 원한. 어이, 나랑 들 사람 한 명만 따라와라. 다음에 싸우자고.
빠빠빠빠빠빠.
이거.
야야야 야, 이거 야 파브로스에게다.
빠빠빠.
야, 이 소리만 들어도 쟤네 쫀다. 어이, 아구이뽀 족밥.
노력해, 노력. 어?
<laughs> 우리 쟤도 공 잘못 썼어. <laughs>
야!
어?
억쟁이 나왔다. 어? 지금 기회? 엉 슈퍼 미니언 돌아가?
아, 방금 뭐야?
저 왜 저래.
나 뭐 들은 거임?
어, 진짜.
너무 좋아한다. 나 너무 좋아하지 말라니까.
아니, 아니.
공과사 구분하자 차비야. 내왔다 내왔다 내왔다.
살았음.
우리 족밥 둘이 지키자.
아니야.
<laughs> 너무 아파.
오래 기다렸지. 따따따따따따.
빠바따따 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
오케이.
아, 니들 불피잖아! 니들 주사 어디 갔어?
따따따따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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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
아니, 이게 무슨 덕이야.
나이스!
와, 파이크 너무 세다.
나이스.
나 굴러 가까이 가지 마, 이 미친 새끼야!
따라.
여기서 싸워, 여기서 싸워도.
아야.
나 핑 찍어줘.
아무도 가까이 가지 말라고, 나는.
아, 존나 뭐라는 거야.
뭐야? 암살자인데 왜 가까이 가서 붙냐고! 씨발놈아!
<laughs>
이겨야 돼.
진심이네, 지금.
이길 거야. 이 게임 이겨야 된다고, 미친 새끼야. 자, 준비됐나, 제군들?
어,
이 모든 게 걸렸다, 이거에. 밀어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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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밀어내.
뭘 밀어내? 어떻게 밀어낼 건데? 어떻게? 어떻게 밀어낼 건데?
아!
아,
이거 벗겨야 돼, 이거 벗겨야 돼.
뭘 벗겨요?
오케이.
이끼 넣어.
오케이, 오케이.
장마.
괜찮아 괜찮아. 장막 입혔어. 벗기면 내가 입힐게. 걱정하지 마.
안 맞죠?
아이고. 뭐지? <laughs> 뭐 누가 인사하고 간다 방금?
<laughs> 안 돼. 오.
아, 소나 뜯고 그냥.
뭐 하세요?
아, 썼네.
지렸나요? 이게
아, 바보다.
좋았어요.
나죠?
머리 하나 없었을 때 쓰면 잡았.
안 맞죠?
까비.
안 맞죠?
까비.
맞출 수가 없죠?
아니 누나.
혼자 있죠? 죽었죠?
아, 아야!
이게 나죠?
우와!
아,
우와, 우와. 언제 왔대? 아, 저기 벤치구나.
죽였죠? 지렸죠?
아니, 저
그래.
까비.
렌가 공이 안 보여가지고 투명되는 거라서.
피지컬. 공파 괜찮아. 게임 못할 수도 있지. 공파 힘내!
공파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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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파야.
공파 화이팅!